에녹이라는 분을 이렇게 보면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지나갈 수가 있어요. 그 내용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그 에녹이라는 분이 하나님과 동행을 했고, 그 다음에 죽지 않고 그냥 하나님이 이렇게 데리고 갔어요. 성경에 그런 분들이 별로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엘리야, 엘리야도 죽지 않고 그냥 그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하늘나라로 갔죠. 그러니까 하늘나라 어디 있는지 저쪽에 한참 가면 있느냐 하면 그런 게 아니고 또 영적인 세계, 더 큰 세계가 같이 이 자리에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에녹이 보면 뭐 그렇게 돈이 많았다든지 유명했다든지 뭐 또 세상의 권력자들이 하는 것처럼 사람을 많이 죽였다든지 또는 결혼을 뭐 많이 해서 그냥 부인이 수없이 많았다든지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보통 삶을 살았습니다. 그 창세기 사 장에 보면 뭐 여러 이제 가인의 후손들 얘기가 나오죠. 성을 다 훌륭한 성을 만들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악기를 막 만들고, 어떤 사람은 농사를 잘하고, 또 용사도 있고, 뭐 그런 게 다 있었어요. 근데 뭐 결국 가서 보면 그냥 죽었더라로 끝나는 건데, 에녹은 그런 거 없어요. 에녹이 한평생 뭐 세상적으로 위대한 일을 한 게 있나 보면 한마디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은 것밖에 없습니다. 그 자녀 낳는 게 참 또 그 귀한 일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 또 자녀만 낳아도 얼마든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과 동행해서 살다가 여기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왜 에녹을 향해서 기뻐했을까? 세상에서 보면 사람들이 참 뭐 여러 가지 대단한 일 하려고 그랬죠. 왜? 이 삼 차원에서는 정말 누구나 다 좋은 거 먹고 싶고, 좋은 옷 입고 싶고, 좋은 차 타고 싶고, 멋있는 사람하고 살고 싶고, 똑똑한 자녀들, 이게 다 우리 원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오복이니 뭐 육복이니 이렇게 다 나오는. 그러나 그것이 이 속까지, 영혼까지 기쁘게 하지 않고 그 기쁨이 유지되지도 않아요. 돈을 암만 많이 벌어도 뭐 지금 세계에서 제일 부자다. 그 사람도 여전히 막 늙어가고 병들고 힘들고, 돈이 암만 많다 그래가지고 막 힘이 넘치는 거 아니에요. 돈이 암만 많다 그래도 기쁨이 충만한 게 아니에요. 그냥 돈만 많을 뿐이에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세상적인 일을 하고 싶지. 무슨 얘기냐? 이 삼 차원은 다 모든 것이 힘들어요. 그래서 힘들수록 사람들이 더 덤벼들어서 눈에 보기에 좋은 것, 느끼기에 좋은 것 여기에 매달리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한 가지를 가지면 또 이쪽이 없고, 그럴수록 더 얻으려고 난리를 치다가 가는 거예요. 뭐 구구팔팔 이삼사 그거 원하지만 구구팔팔까지 가서 가도요, 한순간에 지나간 것 같아요. 제가 나이 좀 들어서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여기 고참들 보시면 한순간이에요. 근데 에녹은 거기에 뭐 딴 거 없어요. 그냥 한 줄로 자녀를 낳았더라. 그리고 하나님이 데려가시니까 세상에 없는 거예요. 오늘 제목이 뭡니까? 항상 하나님의 상 받기. 하나님의 상 받는 게 뭐냐? 여기 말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알아야 돼요. 그가 계신 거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죠. 그런데 그렇게 잘 몰라요. 그냥 하나님 계시다, 그것만 알지 하나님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상황으로 계신지 별 관심도 없고 또 알 수도 없어요. 그가 계신 것을 알아야 되는데 벌써 영적으로 딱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영적인 차원을 모를 뿐 아니라 관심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영적인 차원에 대해서 관심이 있기 때문에 여기 나오신 거 아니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영적인 차원을 알고 느끼고 경험하도록 여러 가지 방편들이 주어집니다. 예배가 우선 그거고요. 예배도 그냥 뭐 간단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막 찬송도 하고요, 성가대 연습도 하고 뭐 막 합니다. 성찬도 받고요, 뭐 기도도 하고 찬송도 하고. 그러나 분명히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영이시니까 예배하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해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도 영과 진리로 하라. 하나님을 영적으로 생각하고 느껴야 되고 영적으로 교제해야 돼. 그리고 진리로, 그것이 여기 기록된 성경 말씀으로, 이 성경 말씀만이 영적으로 영적인 세계를 가는 통로를 제공해 주고 있어요. 그 외에는 없습니다. 무당을 통해서도 영적인 세계에 갈 수 있어요. 그러나 이거는 망하는 길이 아주 저질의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 영적인 세상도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정말 최고의 길로 하나님처럼 우리를 만들어주는 길은 바로 이것밖에, 이게 그 길이에요, 이게. 그리고 이게 보여지는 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만이 그 길이다. 하나님께, 아버지께 가는 길이고, 내 속에만 생명이 있어. 그 나와 하나가 되면 너희들이 영원히 사는 거다. 나만이 진리야. 내 속에 다 있어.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 계속해서 우리가 예배할 때도 그냥 형식만 따라갈 수 있어요. 형식에 집중할 수가 있어요. 그냥 성가대도 그냥 뭐 얼마나 화음이 중요하냐, 뭐 이, 이 중요합니다. 이게 삼 차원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면은 영적인 세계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을 수가 있어요. 먼저 영을 느끼고 나서 화음을 만들어야 그게 진짜 살아있는 천사의 화음이 되는 거거든, 이게. 영이 먼저예요. 근데 우리 속에 아주 작은 부분의 영적인 감각기관, 그거를 사용을 해서 항상 하나님을 느끼면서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고 또 찾고 또 더 알고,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뭐예요? 믿음이 뭐, 아, 나 믿어, 믿기로 했어. 아, 나 그거 믿습니다. 믿습니다. 막 믿으려고 믿, 믿, 믿. 그러면 그건 삼 차원적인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은 영적인 겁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성령이 줘야 그 믿음이 제대로 된 믿음이 나오는데, 그건 우리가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느끼고 또 말씀을 가지고 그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을 찾을 때 그게 간당간당해요. 간당간당해요. 경계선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세요. 그냥 삼 차원에 주저앉아서 아, 이 정도면 됐지 뭐. 내가 뭐 교회 나와서 지금 말이지. 내가 이제 어? 몇 년 안 하는데 내가 벌써 장로야. 아, 나 그리고 난 목사야. 나 뭐 다 알아. 나 교회 일 훤하게 알아. 뭐 그냥 에? 교단 일도 잘 알고 뭐 예배 형식 다. 아, 그거는 삼 차원이란 말이에요.
그게 좋아요. 아, 나 헌금 많이 내. 헌금 내면서 하나님을 느껴야 돼요. 하나님을. 모든 방패를 통해서, 방편을 통해서 영적인 세계를 이렇게 느끼고 경험하고. 우리가 그래서 방언하는 겁니다. 방언도 방언을 하고 있는 동안에 내 영이 하나님과 함께 열려있는 거예요. 물론 방언도요, 순전히 인간적으로 딴짓, 딴짓하면서 방언만 할 수도 있어. 그러나 그게 모두 이 삼 차원에서 영적인 세계 사이에서 영적인 세계를 더 빨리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방편들인데 그거 절대 무시하면 안 돼. 그리고 그거를 절대로 형식적으로만 하면 안 돼. 이 영적인 세계는요, 느끼면 느낄수록 넓어집니다. 풍성해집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을 느끼기만 해도 벌써 삶이 벌써 차원이 달라지는 거예요. 찬송을 할 때도 하나님을 느끼면서 할 때 벌써 찬송의 깊이가 달라지는 거예요. 성경을 읽을 때도 그냥 읽어대는 게 아니야. 이거 읽으면서 하나님을 느껴보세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 세상은 말할 수 없이 풍성합니다. 이 크고 정말 웅장한 위대한 이 영적인 세계를 앞에 두고서도 우리는 계속 그냥 육적으로만 생각하는, 육적인 뭐 무슨 나쁜 짓 하고 막 죽이겠다고 그러고 음란한 짓 하고, 그거는 육적인 세상에서도 더 하질이고, 육적인 세상에서 뭐 고상하게 막 점잖게 착하게 살고 훌륭하게 살고 뭐 노력, 이, 이게 다 삼 차원의 것이지 영적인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계신 것을 느껴야 돼요. 영적인 세계와 함께 느껴야 돼요. 그리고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인 세계를 느끼면서 하나님을 찾을수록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과 연결되게 해주시고 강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에녹이 뭐 높은 사람도 안 되고 돈 뭐, 뭐 필요한 거 다 있었어. 하나님의 같이 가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대로 한번 해보세요. 세상에 부러울 게 없어요. 필요한 거 다 나옵니다. 원하는 거 다 얻을 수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하느냐? 이게 질문이잖아요. 첫째로 할 일이 항상 예수를 원해야 됩니다. 항상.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딴 것을 원해요. 뭘 원하겠어요? 돈 많이 벌어서 좋겠네. 예수를 확실하게 가지면 돈 다 나와. 돈 다 나와. 순서가 바뀌는 거예요. 돈 얻어서 돈을 더 벌어야지. 힘들어요. 잘 나오지도 않아요. 더 건강해야지. 뭐 운동도 하고 뭐 잘 먹고. 그 전에 예수를 더 원하고 예수를 더 느끼세요. 즉시 영적인 세계가 다 내 것이 된다 이거예요. 예수는 성육신한 분이기 때문에 예수 없이는 우리가 영적인 세계를 통할 길이 없어요. 예수는 영적인 세계와 육적인 세계를 다 잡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를 잡으면 통로가 생기고 우리는 예수를 통해서 영적인 세계를 계속 알고 추구할 수가 있어요. 세상에서 잘 되는 것은 예수와 함께 잘 돼야지 혼자 세상에서 잘 되려고 그러면, 그래가지고 잘 되는 것을 끝난 사람이 있으면 한번 저한테 소개해 줘 보세요. 뭐 전 세계 땅을 다 차지했다. 그래가지고 조금 지나니까 늙어 죽는데 자기 죽은 거 안 알리려고 그, 에? 그 황제들이 어떻게 했어요? 징기스칸이 어떻게 했어요? 그냥 자기 몸을 말이죠, 썩어가니까 생선들하고 같이 자기 관을 같이 운반을 하는 거예요. 죽은 거 냄새 안 나게 하려고. 그 썩은 냄새는 여전히 나죠. 그리고 뭘 얻었어요? 뭘 얻었습니까 도대체? 그러나 예수를 얻으면 영적인 세상, 육적인 세상을 다 통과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요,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 계속 집중, 제가 말하는 게 이거잖아요. 높은 사람 되려고 그러고 더 되려고 그러고 뭐, 더 재밌으려고 그러고. 예수님이 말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가질까, 그거 생각하지 말고 먼저 너희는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보려고 그러고 가지려고 그러고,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리라. 그러니까 그 세상 거 다 때려치고, 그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생각하라는 그게 아니고, 이 두 세계 가운데서 영적인 세계를 완전히 예수와 함께 장악하면서 나가면 너희가 필요한 거 말하라, 무엇이든지. 여러분 지금 해보세요. 뭘 원하십니까? 무진장으로 다 온다. 예수 믿는 사람은요, 안식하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거예요. 우리가 안식일, 예수께서 하나님이 안식일을 준 건 뭐냐면 하나님 믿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다 준다는 걸 믿고 쉬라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안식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아담은 처음에 창조되었을 때 일 안 했습니다. 놀고 먹으라 이게 아니라 다 풍성했어요. 모든 것이. 지식도 풍성하고 힘도 차고 넘치고 아픈 데도 없고 먹을 것도 깔린 거예요. 아담은 일하지 않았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고 믿으면 그렇게 죽도록 일하고 뭐 그 아니에요. 다 나옵니다. 다 따라옵니다. 아, 우리 가족, 아, 우리 자식들 좀 잘 됐으면 좋겠네. 나는 믿어요. 우리 자식이 잘 될 걸 나는 믿어요. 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나와 같이 계신데. 세상 모든 보물들, 이것보다 영적인 세계의 보물이 말할 수 없이 큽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 나라, 나 원합니다. 다 있어요. 그럼. 그러기 위해서 두 번째로 매사, 매사에 예수를 생각하고 의지하라. 가만히 있으면 벌써 마음 우울해져. 가만히 있으면 벌써 꼴 보기 싫은 놈이 있는 거예요. 그때마다 예수를 먼저 생각해 보세요. 구주를 생각만 해도, 생각만 해도 벌써 이렇게 좋거든. 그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예수를 생각하고 의지하고 마음에 가질 때 그 다음에 걱정이 이게 사라지고 새로운 의지와 용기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예수를 먼저 생각하고 예수를 의지하세요. 안 그러면 어느새 문제가 답답함이, 어느새 우울함이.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 생각 안 하고 가만히 있을 때 아, 편안해, 먹을 것도 있고 걱정도 없고 아, 너무 좋아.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가만히 있으면 자동 삼 차원의 문제들, 내 육신이 막 망가져갑니다. 늙어서 뭐 밥 먹여줘야 되고 씻겨줘야 되고 그러는데 벌써 그 모든 느낌이 확 오기 때문에 그냥 혼자 예수 믿는 사람도 아무 생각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우울해져요. 불안해집니다. 걱정거리가 생각납니다. 그러다 보면 이상하게 한 곳 또 아픕니다. 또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이 다 온다. 예수를 항상 생각하고 의지해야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쉬지 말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게 계속 중얼거리는 게 아니에요. 아, 물론 그럴 수 있어요. 일하면서 뭐 밥 먹으면서 계속 방언하면서 할 수 있어요. 영적인 레벨을 올리는 거죠. 근데 진짜 기도는 예수를 생각하고 예수 의지하는 겁니다. 예수를 느끼는 겁니다. 예수는 절대로 정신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예수는 영입니다. 영적인 하나님입니다. 내 자신보다 더 실체적인 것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늘 예수를 느끼라 이거. 영과 진리로 말씀을 가지고 예수를 느끼라. 그래서 아픈 분들, 돈 없는 분들, 힘든 분들, 자기 소원이 있는 분들, 거기에 해당되는 성경 말씀을 찾으세요. 늘 암송하고 품고 있으세요. 그 말씀 가지고 생각하고 느끼고, 그 말씀은 영적인 권능이 있습니다. 이거 그냥 그냥 이걸 우리가 두 방면으로 볼 수 있어요. 이걸 보면서 믿음으로 영적인 권능을 가지고 보면 벌써 영적인 세계를 열기 시작하는 거고, 그냥 학문적으로 또는 뭐 세상적으로 열심히 달달 외우고 뭐 보면은 그, 그 차원에서 또 훌륭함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말씀은 내게 의지할 때 영적인 확신을 공급해주고 그리고 나를 당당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보세요. 나는 어떤 말씀을 늘 가지고 사느냐? 점검해 보세요. 아무것도 없으면 그 문제예요. 너무 손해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큰 목걸이 가지고 아유, 예? 그냥 반지도 뭐, 뭐 다이아몬드 반지 막 몇 개씩 끼고 아, 머리 아파. 그것, 그것보다도 말씀을 가지고 말씀으로 내 방패를 삼고 내 도구를 삼으라 이거예요.
스스로 점검해 보세요. 나를 어떻게 영적으로 만드느냐? 말씀을 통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과 내가 하나니까 내가 하나님을 늘 찾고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상으로서 하나님 자신을 내게 주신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처럼 잘 된다. 믿고 느끼고 또 믿으세요. 예수께서 나와 하나 됨으로써 나를 범죄 이전의 아담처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믿음이 오지 않아도요, 말씀을 가지고 계속 영적인 세계를 생각하고 추구하고 의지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처럼 강하고 하나님처럼 풍요합니다. 내가 하나님처럼 강하고 하나님처럼 풍요하다고 주장하세요. 그리고 행복하기로 결심하고 행복을 느끼세요. 부요하기로 결심하고 부요를 느끼세요. 하나님은 자기를 찾을수록 상을 주십니다. 자기를 의지할수록 더 복을 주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고, 내가 하나님 전체고, 하나님 내 안에 다 있습니다. 내가 예수처럼, 예수 하나 됐으니까, 예수가 되었으니까 예수로 명령하고 예수로 느끼고 예수로 풍성하고 예수로 도전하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아버지요, 우리는 육신적이기 때문에 너무 세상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 눈을 열어서 영적인 세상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날마다 찾고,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게, 하나님이 모든 것 다 주시게, 하나님의 상을 항상 누리며 이 땅에서 존귀한 삶 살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